아, 시작했어?
음,
선아야, 우리 나누기를 할 건데
음,
나누는 수를 우리가 너 이전에 배운 거는 숫자가 자연수라는 말을 알지?
음, 음, 음,
왜 자연수라고 하냐면 자연에서 실제로 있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일, 이, 삼, 사 이런 숫자만 있는 거거든. 이 수를 이런 말 들었어? 양의 정수? 몰라? 봐. 여기 정수라는 숫자가 있는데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잖아. 맞지? 그러면 정수에는 일, 이, 삼, 사에는 영이 없지, 자연수에는. 그러면 정수에는 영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어. 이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거든. 그래서 정수에서의 개념은 영이거나 음수든 양수든 한 개, 두 개, 세 개, 일, 이, 삼, 사 간단 말이야. 그러면 정수가 더 큰 수가 여기 유리수가 있는데 유리수 범위에 가면 정수 사이의 값이 일이랑 이 사이의 값들을 정의하게 되거든. 그래서 이거 중에 대표적인 게 이분의 삼이나 일 점 오가 있는 거야. 맞지? 이런 모양을 뭐라고 해?
분수,
분수. 이렇게 있는 이 점 뒤에 있는 숫자를 뭐라고 해?
소수,
어, 이게 소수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는 분수인 경우에 나누기를 하는 걸 배웠지. 이번에는 소수의 나누기를 할 건데, 전에 우리가 분수의 나누기를 할 때도 소수로 나누는 거를 같이 봤거든?
음,
그래서 이걸 볼 건데, 미리 문제를 풀기 쉽게 우리 머릿속에 한 개, 한 가지 개념을 가져가면 선아야, 봐. 네 개가 있는데 얘를 이로 나누면 얼마야?
이,
맞지? 그러면 여덟 개가 있는데 얘를 사로 나누면 얼마야?
이,
뭐 똑같겠지. 이십이 있는데 여기 십을 나누면 얼마야?
이,
맞아. 나누기라는 말은 선아야, 얘가 커질 때 나누는 값이 커질 때 요 나눠지는 값이 커질 때 나누는 값이 똑같이 커지면 몫은 똑같잖아. 맞지? 그러면 이백은 열 배로 커지는데 이 나누는 값이 열 개면 똑같으면 어떻게 될까? 나누는 값이 똑같은데 나눠지는 값이 열 배가 됐어. 그럼 몫이 어떻게 될까?
곱하기 십.
그렇지, 열 배가 되겠지. 그러면 이십을 나누는데 얘가 열 배 커지니까 얘도 열 배가 커졌지.
응.
상대적으로 얘는 열 배 커졌지만 얘는 안 커졌기 때문이잖아. 얘 열 배 커지면 얘 열 배 같이 커지면 똑같잖아. 맞지? 그러면 얘가 열 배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
어, 나누기 이. 이?
요 포인트가 있으면 이제 문제가 쉬워지거든. 그럼 봐. 정수의 개념에서는 한 개, 두 개만 있으니까 이게 어? 한 개도 안 돼? 일보다 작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봐. 여기서 얘가 열 배가 커지면
응.
이백 나누기 십을 했더니 이게 이십이 됐단 말이야.
응.
그럼 반대로 이렇게 해볼게. 나누기 십을 했어. 이거 이가 됐어.
응.
그럼 이거 얼마일까? 이렇게는 곱하기 십이 됐어. 나누기 십을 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
나누기 십.
나누기 십. 두 개를 열 개로 쪼개면?
영 점 이.
그렇지. 요거랑 똑같거든. 요거를 다시 해보면 이 나누기 십은
응.
아빠가 이거 분수로 하면 뒤집는 데 했지.
응.
이거랑 똑같잖아. 맞지? 그래서 어차피 나눠지는 수는 몇 배의 비율이기 때문에 나눠지는 값이 커지거나 나누는 값이 커지면 이 뒤에 있는 몫이 바뀌는 거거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삼십구 나누기 삼은 십삼이잖아.
응.
이제 거기 문제가 나올 건데 어?
응.
삼십구를 세 개로 나눴더니 열세 개가 나왔어. 근데 이거의 십분의 일을
응.
삼 점 구를 삼으로 나누면 십분의 일이 줄어들었지. 그럼 몇이 될까?
일 점 삼.
그래. 요런 감을 가지고 있으란 얘기야. 요런 감을 가지고 진행하자는 얘기인 거거든. 요런 감을 가지고서 이제 진도를 빼볼게. 자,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한 거야. 소수를 자연수로 나눌 건데 방금 그 문제가 있지. 자, 육십구 나누기 삼은 이십삼이야.
응.
맞지?
응.
그런데 이거를 십분의 일로 줄인 육 점 구 나누기 삼은
이 점 오.
음. 얘가 작아지면 얘가 작아진다는 거지. 그래서 역으로 이거를 처음부터 육십구부터 안 줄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주냐면 어, 밑에 있는 어, 자 육십이 점 육 나누기 이를 했단 말이야.
음,
어? 얘는 소수점이 있는데 얘는 이니까 좀 어렵지. 그러면 이거를 열 배 해봐. 소수점 없어지도록. 육백이십육이네. 육백이십육 나누기 이니까 쉽게 할 수 있지. 얼마야?
삼백십삼,
얘를 열 배 했기 때문에 열 배 한 게 이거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얘는 곱하기 십을 한 게 열 배 한 게 삼백십삼이거든. 그럼 얘가 뭐였을까?
삼십일 점 삼.
맞아, 삼십일 점 삼. 요게 요 내용이야. 그래서 안녕.
안녕?
소수점이 있어서
아니, 무슨 냄새야?
선우 냄새. 소수점이 있어서 계산하기 어려우면 많이 하잖아. 그럼 바로 풀어지거든. 많이 하면 많이 풀어지는데 바로 하기가 어려우면 얘를 열 배 했을 때 이 몫도 열 배가 된다는 걸 이용해서 육백이십육 나누기 이를 하면 삼백십삼이니까 삼십일 점 삼을 구할 수 있다는 게 책의 내용이야. 그런데 요게 그 책의 내용이고, 나누기 할 때 원래 이렇게 하지. 육백이십육 나누기 아까 이였냐? 삼이었냐?
이,
이를 하면 우리 이렇게 하잖아. 여기가 끝이네. 이, 육 되니까 삼, 육, 이십육, 일, 이, 영, 육, 삼, 육, 영 이렇게 풀어? 이렇게 풀지. 이렇게 푸는데 똑같이 풀어볼게. 육십이 점 육이 있단 말이야.
음, 음,
여기 이를 하지. 똑같이 푸는데 요 점에 점이 있는 거야.
음,
똑같이 풀어.
음,
육이니까 이거 얼마?
삼,
삼에 육, 영, 이, 이니까 일, 이. 여기 육 떨어지네.
음,
이, 육은 이쪽 자리니까 삼, 육, 영 똑같이 풀었지.
음, 음,
근데 소수점이 여기 있었잖아. 그럼 소수점 똑같이 올려주면 돼. 맞지? 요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지금 값, 값을 가진 게 일 번 유형이고, 일 번 유형이, 일 번 유형은 이렇게 바로 푸는 게 헷갈릴까봐 열 배를 했다가 값을 구하고 다시 열 배를 빼주고, 만약 소수점 자리가 두 개면 백 배를 했다가 나눠주고 백을 빼주고, 그 내용이야.
아, 이 번 이거네. 아빠는 일 번 내용을 보고 설명한 다음 이걸 쉽게 풀려고 하면 이 번 이렇게 풀으면 된다 했는데 이 번 이 내용이네. 이 번 내용을 볼까? 문제 한번 불러줄래? 아무거나 예시. 소수점 있는 거.
음,
백사십, 십사 점 팔?
음,
십사 점 팔이잖아.
음,
나누기 몇이야? 아니 여기 십사 점 팔 나누기 사네.
음,
자, 나누기 사를 했어.
음,
사가 일보다는 크니까 일 위는 안 된다, 맞지? 그러면 여기는 십사가 내려왔네. 사의 배수가 십사보다 작은 거는?
십이.
그렇지. 삼을 해주면 십이니까 이, 팔이 내려왔네.
음, 음,
맞지? 이 점이 여기도 이렇게 있는 거거든.
음,
사에서 이십팔 나오는 거 뭐 있지?
칠.
칠. 그러면 이십, 뭐 이 점 없어도 돼. 뭐 이 점 해도 되고. 팔 하면 빵이네. 그러면 답이 이 소수점이 여기 똑같이 있는 거야. 원래 백사십팔을 나눌 때는 이렇게 안, 백사십팔이면 점이 안 보이잖아. 안 보이면 백사십팔 점 영 뒤에 있었던 거거든. 그게 일로 온 거야. 그래서 요게 그냥 요로 가는 것 뿐이거든.
음,
이해하지? 어렵지 않다, 맞지?
음,
그래서 아무거나 한 개 예시문을 풀어볼까, 선아야? 문제 보고 한번 해볼래? 한 개만 불러줘 볼래? 몇 번?
어, 삼십삼, 사,
어, 자, 삼십 점 사 나누기 사지.
아,
삼자 위에 돼, 안 돼? 안 돼. 안 되니까 삼십 넘어왔네. 삼십보다 작은 가장 큰 사의 배수는?
이십팔,
그럼 이십팔을 몇 곱해야 돼?
칠,
칠, 이십팔. 여기서 삼십에서 이십팔 빼주면 이 내려오고 사 내려오네.
음,
사, 이십사 하면 몇?
육,
육, 이십사. 빵이네. 여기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점 어디 찍어야 돼?
칠이랑 육 사이에.
그래, 칠 점 육. 쉽다, 맞지? 너무 쉽다, 맞지? 한 개 더 풀어볼까? 아니면 넘어갈까? 너무 쉽다. <laughs>
한 개 더 하자.
어. 이번에 또 뭐 해볼까? 이거 해볼까? 여기 아무거나 한 개 불러볼래? 몇 번?
어, 이 점 삼오 나누기 오.
어, 자, 이 점 삼오 나누기 오 똑같아.
오. 응.
오가 나눠갖고 이가 크, 이가 더 크, 이보다 오가 더 크지? 여긴 안 되네. 안 되면 두 개 합쳤지. 이십삼. 오가 이십삼보다 작은 거는 이십.
이십.
이거는 몇 곱할 때야?
사.
이십삼에서 이십 뺐으니까 삼 떨어지네.
응.
여기 오네.
응.
오가 삼십오가 되려고 하면
칠.
칠, 삼십오. 이거 빵 됐네.
영 점 사칠.
그렇지. 소수점이 여기 있잖아. 맞지?
응.
여기 있어야 되거든. 앞에 없, 숫자가 없지.
응.
영 점 사칠. 한 개만 더 해볼까? 잘하네. 똑같, 똑같아, 똑같아. 어렵지 않아.
영 점 오칠 나누기 삼.
영 점 오칠 나누기 삼. 여기 돼, 안 돼?
안 돼.
여기는 몇 할까?
네.
여기 위에 일.
일.
몇 할까?
구.
구, 삼, 구.
이십칠.
빵이네.
응.
그럼 소수점 이제 어디 찍어야 돼?
일 앞에.
그렇지. 그러면 영 점 일구.
영 점.
엄청 쉽다, 맞지?
끝.
요까지. 요까지 이제 숙제 끝.
응.